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한 그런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16장 17절로 20절의 말씀에 의거해서 이단을 사용하는 사단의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소중한 보물을 지니고 길을 떠나는 사람들은 혹시나 강도를 당하지 않을까 하면서 각별히 그 소중한 것을 조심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패들을 마련해 두면서 그렇게 길을 떠나는데, 가령 가방에 현금이 많이 든 사람들은 왠지 모르게 그 가방을 자꾸 만지면서 가기도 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가방을 앞에 놓고 끼워안고 그렇게 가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 날치기범들은 사람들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가 많은 그런 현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귀중한 것을 보호하고자 하는 마음이 사람들의 마음이지요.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값진 보화입니다. 이 세상에 무엇과도 어떤 보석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보석은 기껏해야 자신의 광채로 우리 몸의 일부를 치장해주고 있지만, 복음은 우리의 영혼을 빛나게 하고 죽음의 어둠을 말갛게 가셔내고 그 빛으로 우리를 영원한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것이 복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소중한 것을 값없이 손에 넣는 우리는 각별히 조심해서 간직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2장 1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하죠. 우리는 듣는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라고 경고한 것처럼 이단에 대해서 강력히 경계하며 대처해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칫하면 이 소중한 보화를 빼앗기가 아주 쉽습니다. 우리 주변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요즘 신천지와 코로나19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까? 조금만 방심을 한다 해도 유혹당할 조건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게다가 한번 빠져버리면 이제 벗어날 수 없는 무서운 그런 집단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늘 경계하고 복음을 잘 보존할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17절에서 사도 바울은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 이르러 이렇게 로마 교우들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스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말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까? 로마 교회 안에 아직은 그 정체를 확실히 파악할 수는 없으나 정신 차리고 경계해야 할 이단이 뿌리를 뻗고 있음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무엇이 이단입니까? 비슷한 것 같은데 사실은 아주 다른 것이 이단입니다. 언뜻 보면 기독교 같은데 사실은 우리의 영혼을 파멸시키는 뿌리가 아주 다른 사교 집단을 이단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죠. 이단이 왜 무섭습니까? 비슷하기 때문에 매우 무섭습니다. 아예 다른 종교는 우리와 아주 달라서 그곳에는 구원이 없다고 하는 사실을 명백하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마는, 그러나 이단은 성경을 들이대고 우리 기독교 신앙이 성경을 잘못 해석하는 것처럼 친절한 설명을 해주면서 다가오기 때문에 아주 무서운 거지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믿음이 연약한 이들은 쉽게 넘어가고 맙니다. 이것은 마치 1년 내내 땀 흘려 농사를 지어 놓았는데 마지막 추수할 시기에 멧돼지의 그 횡포로 통해서 모든 준비한 것들이 다 무너져 버렸던, 파헤쳐버린 그런 횡포와 같은 것이죠.
이제 거두기만 하면 될 다 된 농사를 송두리째 빼앗아가는 도적인 것입니다. 그러면 농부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이단은 종종 바울이 애써 개척해 놓은 교회 안에 들어가서 바울이 떠나가 있는 동안 쑥대밭을 만들어 놓고도 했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어떻게 해서든지 그 이단을 막여 보려고 애를 쓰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로마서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장에서 이단을 조심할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은 이단이 어떻게 교회를 흔들어 놓는지 우리 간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먼저 이단은 복음을 거스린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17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스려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자, 여기에서 거스리게 한다고 하는 것은 복음을 의심하는 마음이 생기도록 해서 결국은 복음을 버리게 만든다라고 하는 그런 말과 같습니다. 참으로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버리면 그 결과는 무엇이겠습니까? 살 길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단을 멀리 해야 됩니다. 이단의 교리를 듣다 보면 마음의 의심이 생기기 시작하는 시험에 들게 됩니다. 그리고 잘못하면 의심하는 단계에서 버리는 단계로 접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단에 넘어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믿음이 상당히 위축당하게 돼서 믿음의 맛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몇 해 전 한국 교회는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시한부 종말론을 합심으로 우리 기도하면서 잘 이겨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이 지나고 난 후 기독교는 심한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 이후로 교회 안에서 주님의 재림을 편하게 이야기할 수 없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마음이 없으면 그 생명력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하지 않는 신앙은 나사 풀린 기계처럼 쓸모가 없어지게 되는 거지요.
주님의 재림을 간절히 기다리지 않는데 전도는 왜 하겠으며 기도가 간절하게 나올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사단은 바로 그런 것을 노린 것입니다. 이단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이단에 팔린 사람은 말할 것도 없지만 잘 이겨낸 사람도 많은 것을 잃게 만들어버리는 것이 이단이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 앞에 이단에 대한 분별력을 주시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단은 반드시 싸워 이겨야 합니다. 내가 이단에게 지면 내 영혼이 죽는다는 사실을 알고 이 시간 하나님께 이단에 대한 분별력을 주시기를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은 신천지 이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유혹되어 있는데 속히 벗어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세계가 흔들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속히 사멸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오늘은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진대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을 굳건히 지키고 살아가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샬롬.